제1부 부자의 생각은 텅 빈 고요함에서 시작돼요. 지금 당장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는 생각들을 잠시 멈추고 그저 고요히 있어 보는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 부자가 되는 첫걸음은 복잡한 계산이나 걱정이 아니라 아주 편안한 멈춤에서 시작된답니다. 우리 마음이 돈에 대한 걱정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떠들기 전에 가만히 그 소란을 지켜보는 거예요. 진짜 부유함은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않고 그저 넉넉하게 존재하는 자각 속에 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떠드는 목소리가 진짜 자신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요. 통장 잔고를 걱정하고 카드 값을 계산하는 그 목소리는 당신이 아니라 그저 지나가는 날씨 같은 거예요. 당신은 그 날씨를 바라보는 드넓고 맑은 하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이 사실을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찡하게 느끼는 순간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돼요. 성경이나 심리학이 말하기 훨씬 전부터 전해져 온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잠잠히 있고 내가 신임을 알라는 말은 억지로 생각을 누르라는 뜻이 아니에요. 소음이 잦아들고 내가 나임을 편안하게 느낄 때 진짜 부의 지혜가 샘솟는다는 뜻이죠. 마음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우리가 부유해지기 위해 사용하는 아주 똑똑한 도구일 뿐이에요. 도구가 주인 노릇을 하려 하면 삶은 피곤해지고 불안한 통제만 남게 되거든요. 생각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잘 다독여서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할 친구예요. 하루에도 수천 번씩 떠오르는 가난한 생각들은 그저 습관적인 조건 반사일 뿐이니 너무 믿지 마세요. 그 생각들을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보는 진짜 당신은 이미 완벽하고 풍요로워요. 신경과학에서는 이걸 메타인지라고 부르고 영성에서는 깨어있음이라고 부르지만 우리는 이걸 부자의 감각이라고 부르기로 해요. 상황이 나아져도 여전히 불안한 건 내 정체성이 아직도 가난한 생각과 딱 붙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억지로 긍정적인 척하는 게 아니라 그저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요. 두려운 생각이 들면 아, 지금 내 안에 두려운 생각이 지나가는구나 하고 쿨하게 인정해주면 돼요. 그렇게 작은 틈을 만들어주면 그 공간으로 진짜 부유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유가 들어와요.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고요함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야말로 진짜 부자의 태도예요. 제2부 상상은 현실을 찍어내는 요술 램프예요.
이제 우리는 생각을 억지로 통제하는 게 아니라 내면의 힘을 되찾는 즐거운 게임을 할 거예요. 대부분의 생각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과거의 기억이나 환경 때문에 자동으로 튀어나오죠. 내가 선택하지도 않은 가난한 생각들을 내 것이라고 믿으며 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런 오해 때문에 괜히 죄책감을 느끼거나 돈 때문에 피로해질 필요도 없답니다. 그 생각을 듣고 있는 진짜 주인인 내가 깨어나는 순간 마음의 부담은 눈 녹듯 사라져요. 완벽하게 돈을 관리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내 의식을 스쳐가는 걱정들을 흘려보내세요. 그러면 마음이 고요해지기도 전에 이미 평화롭고 넉넉한 기분이 찾아올 거예요. 평화를 얻기 위해 완벽한 침묵을 기다릴 필요 없이 내가 소음 자체가 아님을 알면 충분해요. 맑고 투명한 의식으로 돌아가면 우리의 상상력은 이제 걱정 인형이 아니라 불을 만드는 요술 램프가 돼요. 더 이상 두려움 때문에 미래를 상상하는 게 아니라 즐거운 창조를 위해 상상하게 되죠. 머릿속이 잡념으로 가득 차 있으면 부자가 되는 소망을 명확하게 심기가 어려워요. 잡념은 자꾸만 실패했던 기억이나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져와서 우리를 방해하거든요. 하지만 깨끗한 자각 상태에서의 상상은 아주 강력하고 신성한 힘을 발휘해요. 네빌 고다드가 노력보다 감정을 중요하게 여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상상력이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로울 때 진짜 부유한 감정이 샘솟거든요. 내 의식이 부자의 그림을 꽉 붙잡으면 잠재의식은 그걸 진짜 현실로 받아들여요. 생각은 자꾸 따지고 들지만 감정은 확실한 믿음을 주기 때문에 마음의 싸움이 멈추죠. 우리의 의식은 고장난 게 아니니까 고치려 하지 말고 이미 온전하다는 걸 알아주세요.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고치려 할수록 오히려 결핍만 더 커질 뿐이에요. 진정한 부는 내가 망가졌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의 온전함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해요. 이미 내가 원하던 그 부유한 상태에 도달해 있다고 믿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러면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행동이 자연스럽게 부자처럼 변하게 돼요. 제3부 미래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부자의 기분을 느껴요. 반응적으로 욱하거나 조급해하는 대신 여유롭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멋진 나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게 되고 돈에 쫓겨 허덕이는 시간이 멈추게 되죠. 후회는 더 이상 내 마음을 괴롭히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도 싹 사라져요. 왜냐하면 우리의 의식은 항상 부가 창조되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되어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데 실패하는 이유는 자꾸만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치기 때문이에요.
미래는 두려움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 진짜 창조는 현재의 기분 좋은 감정에서 일어나요. 지금 이 순간 풍요로움에 집중할 때 그 감정은 잠재의식에 깊이 새겨져요. 이것은 변하지 않는 법칙이며 성경의 믿음이자 과학에 체화된 인지와도 같아요. 내가 진짜라고 느끼는 것은 반드시 현실로 살아 숨 쉬게 되어 있어요. 머리로 따지고 분석하는 동안에는 이 명확한 부의 감정을 느낄 수 없으니 잠시 멈춰야 해요. 마음을 흐르는 강물처럼 바라보며 어떤 생각이든 둥둥 떠내려가게 두세요. 즐거운 생각이든 어두운 생각이든 붙잡지 않고 흘려보내면 더 깊은 지혜가 우리를 안내해요. 소음이 아니라 직관을 따라가면 언제 투자하고 언제 기다려야 할지 정확히 알게 되죠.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도 딱 맞아떨어지는 그 느낌이 바로 부의 나침반이에요. 이건 신비한 마법이 아니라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아주 자연스러운 능력이에요. 어릴 적에는 모두가 가지고 있던 이 감각을 어른이 되면서 잠시 잊고 살았을 뿐이죠. 순수함 때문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온전히 존재하는 힘이 부를 끌어당겨요. 억지로 긍정적인 척 웃지 않아도 부정적인 생각에 휘둘리지 않으면 삶은 저절로 긍정적이 돼요. 부정적인 생각이 떠올라도 괜찮으니 억지로 누르지 말고 그냥 지나가게 두세요. 그 생각에 빠져 허우적거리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짜 정서적인 성숙함이에요. 감정을 충분히 느끼되 그 감정이 나를 가난하게 정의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제4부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이루어져요. 자신과의 싸움을 멈추면 타인과의 불필요한 경쟁이나 갈등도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마음이 넉넉해지니 판단은 부드러워지고 다른 사람을 향한 이해심도 커지죠. 다른 사람들도 각자의 생각과 조건하에 갇혀 있다는 걸 알게 되니 미움 대신 연민이 생겨요. 악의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도 몰라서 그렇다는 걸 알게 되니 분노가 사라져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라 누구보다 정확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돼요. 화내지 않고도 내 권리를 지키고 공격하지 않고도 진실을 말할 수 있게 되죠. 내면의 자각이 단단하면 굳이 나를 방어하려 애쓸 필요가 없거든요. 생각을 억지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감정을 선택함으로써 삶을 주도해요. 부자가 된 증거가 눈앞에 나타나기 전에 미리 평화를 느끼고 결과를 보기 전에 자신감을 느껴요. 목표, 통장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감사를 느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고수예요. 이건 가짜 연기가 아니라 의식이 현실보다 앞선다는 우주의 법칙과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내가 부유한 감정을 꾸준히 붙잡고 있으면 현실은 반드시 그에 맞춰 재구성돼요. 당장 눈앞에 돈이 안 보여도 괜찮아요.
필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조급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외부 세계가 내 내면을 따라잡을 때까지 여유롭게 즐기는 거예요. 생각은 빨리빨리 재촉하지만 우리의 의식은 이 풍요로운 과정을 신뢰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삶이 점점 가볍고 수월해지는 걸 온몸으로 느끼게 될 거예요. 어려움이 찾아와도 이제는 그것 때문에 내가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아요. 고통은 잠깐의 감각일 뿐이고 괴로움은 내가 그것에 빠질 때 생기는 거니까요. 내가 그 감정과 하나가 아니라는 걸 알면 괴로움은 즉시 힘을 잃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던 흔들리지 않는 평화이자 진정한 부자의 마인드예요. 삶에서 도망치는 게 아니라 삶 안에서 아주 편안하고 안전하게 머무는 거예요. 제5부 나는 이미 내가 원하는 그 사람이에요. 이제 우리는 깨달음을 얻으려 애쓰는 게 아니라 이미 깨어있는 부자의 삶을 살아요. 현실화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조화로움을 온몸으로 표현해요. 마음을 억지로 잠재우려 하지 않고 단지 마음을 나 자신으로 착각하지 않을 뿐이에요. 생각은 구름처럼 왔다 가지만 나는 그 자리에 든든하게 남아있는 산과 같아요. 이것이 잡념과 두려움을 넘어선 진짜 나의 모습이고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에요. 억지로 강요해서 변하는 게 아니라 질서에 따라 자연스럽게 부자가 되어가요. 지금 여기에서 깨어있고 현재에 존재하며 이미 온전한 부자로서 편안히 쉬세요. 생각은 구름처럼 흘러가고 감정은 파도처럼 지나가지만 내 마음은 바다처럼 깊고 넓어요. 나는 결코 내 생각이 아니며 가난한 생각은 더더욱 내가 아니에요. 생각의 노예로 사는 것을 멈추는 순간 삶은 내가 깨달은 진실을 비추기 시작해요. 고요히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며 그 고요함이 모든 결핍을 풍요로 바꿀 거예요. 침묵은 이제 지루한 공백이 아니라 꽉 찬 지혜와 아이디어의 창고가 돼요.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나는 중심을 잡고 모든 기회를 꿰뚫어 봐요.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결과에 대해 불안해할 필요도 전혀 없다는 걸 알게 되죠. 시간은 나를 쫓아오는 게 아니라 내 자각 안에서 여유롭게 흐르는 거예요. 이런 이해가 생기면 빨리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싹 사라져요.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의심하거나 묻는 일도 멈추게 돼요. 부자인 척 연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부유한 현존 속에 머무르는 것이니까요. 자아는 자꾸 성적표를 원하지만 깨달음은 아무 증명도 필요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고 느낄 때 역설적으로 모든 것이 나에게 흘러들어와요. 마음이 시간 낭비라며 재촉해도 그냥 웃으며 그 소리를 알아차리기만 하면 돼요.
제6부 저항하지 않으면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요. 마음이 통제권을 쥐려고 투덜거려도 우리는 반박하거나 싸우지 않아요. 그저 아, 저런 생각이 드는구나 하고 알아차리면 생각은 힘을 잃고 조용해져요. 권위는 생각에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믿어주는 나에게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죠. 이제 마음은 나의 주인이 아니라 내가 부를 쌓는 데 쓰는 유용한 도구가 돼요. 필요할 때는 똑똑하게 쓰고 필요 없을 때는 조용히 내려놓을 수 있어요. 이것이 마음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제자리를 찾아주는 진정한 통합이에요. 질서가 잡히면 머리가 맑아지고 상상력은 더욱 정교하고 강력해져요. 불편함을 피하려고 억지로 상상하는 게 아니라 풍요를 즐기기 위해 상상해요. 멋진 집과 여유로운 생활이 억지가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고 익숙하게 느껴져요. 잠재의식은 억지로 힘을 쓴 것보다 이렇게 익숙하고 편안한 것을 현실로 받아들여요. 평온한 자각 상태에서는 새롭고 큰 부조차 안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부드러움이 강함보다 훨씬 더 강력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답니다. 억지로 애쓰면 뇌는 위험 신호를 보내지만 차분하게 받아들이면 안전하다고 느껴요. 변화를 밀어붙이지 않고 받아들이면 오히려 변화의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은혜라고 부르는 저항 없는 조화의 원리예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는 말은 삶이 원래 그렇게 가볍다는 뜻이에요. 해야 할 일이 줄어서가 아니라 내면의 불필요한 갈등이 사라졌기 때문이죠. 나의 에너지를 갉아먹던 소모적인 것들로부터 자연스럽게 관심이 멀어져요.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그냥 재미가 없어져서 저절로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낡은 습관이나 영양가 없는 대화들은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게 느껴지죠. 내가 더 이상 가난하고 불평하는 주파수와 맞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제7부 내가 변하면 세상도 따라서 춤을 춰요. 자연스럽게 나를 풍요롭게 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것들을 선택하게 돼요. 명료함과 고요함, 그리고 의미 있는 일과 진솔한 관계들이 내 삶을 채워요. 이건 규칙이라서 지키는 게 아니라 내 의식이 부유해진 자연스러운 결과예요. 조화가 깊어질수록 세상살이는 더 쉬워지고 나는 더 유능한 사람이 돼요. 현재에 집중하면 감각이 예리해져서 남들이 못 보는 돈의 흐름도 보게 되죠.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아내는 능력이 생겨요. 지나치게 고민하지 않고도 상황을 정확하게 읽어내는 것이 진짜 지혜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많지 않아도 결정적인 순간에 정확하게 개입해요. 행동은 덜 급하지만 결과는 훨씬 깔끔하고 훌륭하게 나오죠. 영향력은 목소리 크기가 아니라 내면의 조화에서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와요.
나는 불안한 이야기꾼도 아니고 과거를 후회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나는 그 모든 것이 나타나고 펼쳐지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이에요. 이 공간은 텅 빈 게 아니라 새로운 창조를 가능하게 하는 비옥한 토양이에요. 삶의 의미 있는 성장과 치유, 그리고 엄청난 부는 이 공간에서 자라나요. 마음이 걱정으로 꽉 차 있으면 새로운 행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거든요. 의식이 활짝 열리면 삶의 풍요로움이 제 발로 걸어 들어와요. 그래서 깨어나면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방어적으로 굴지 않게 돼요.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니 다툼이 줄고 관계는 더욱 깊어져요. 현실과 싸우는 건 정말 지치는 일이었지만 이제는 현실과 협력해요. 체념하는 게 아니라 지혜롭게 참여해서 상황을 내 편으로 만드는 거예요. 실수해도 괜찮고 부끄러움 없이 배우며 유연하게 적응하면 돼요. 제8부 이미 받은 것처럼 감사하면 더 많이 받아요. 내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으니 실수 좀 했다고 내가 무너지는 일은 없어요. 과거의 나를 비난하지 않고 쿨하게 보내주며 멋지게 성장할 수 있어요. 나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면 다른 사람을 보는 눈도 훨씬 따뜻해져요. 사람들이 몰라서 실수한다는 걸 이해하니 비판보다는 이해를 하게 되죠. 경멸은 사라지고 이해가 자리 잡으면 내 마음이 먼저 치유돼요. 강렬하게 끓어오르던 감정들은 이제 깊고 넓은 강물처럼 차분해져요. 굳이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존재 자체로 삶이 흘러가요. 잠에서 깨어날 때도 일할 때도 쉴 때도 부유한 자각은 늘 함께해요. 무엇 하나 버릴 것 없이 모든 순간이 나의 풍요로움을 돕고 있어요. 더 나아지려고 발버둥 치지 않아도 분열이 사라지니 저절로 좋아져요. 생각하는 나와 행동하는 나가 하나로 통합되어 강력한 힘을 발휘해요. 그러니 이제 모든 것을 천천히 여유롭게 즐기며 해도 괜찮아요. 마음은 제자리에서 쉬고 의식은 맑게 깨어 있으면 돼요. 상상력은 두려움을 만드는 데 쓰지 말고 멋진 미래를 그리는 데 쓰세요. 나는 내 생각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고 알아차리는 위대한 존재예요. 생각들이 다 지나가도 끝까지 남아있는 고요한 지성이 바로 나예요. 이 단순하고 안정된 자각 속에서 삶은 투쟁이 아니라 축제가 돼요. 쫓을 것도 없고 저항할 것도 없이 그냥 누리기만 하면 돼요. 마음이 허락해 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당장 평화를 선택하세요. 상황이 좋아지면 행복해지겠다는 생각은 버리고 행복해서 상황을 좋게 만드세요. 평화가 상황보다 앞서 나갈 때 기적 같은 일들이 펑펑 터져요.
제9부 우주에게 명령하는 가장 우아한 방법. 이제 우리는 안전함을 느끼기 위해 미래를 기웃거릴 필요가 없어요. 과거의 기억을 뒤적거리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완전한 자유를 느껴요. 자유는 찾아왔을 때 요란하지 않고 아주 평범하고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마침내 허리를 펴고 똑바로 선 기분이죠. 마음은 짊어지고 다니는 짐이 아니라 필요할 때 쓰는 가벼운 도구예요. 삶은 나와 싸우는 적이 아니라 나와 춤추는 파트너라는 걸 알게 돼요. 매 순간을 좋다 나쁘다 평가하지 않고 그냥 즐겁게 경험하면 돼요. 직접 경험하는 삶은 해석으로 얼룩진 삶보다 훨씬 생생하고 치유력이 있어요. 삶에 푹 빠져 살되 불필요한 저항은 싹 걷어내는 것이 요령이에요. 기쁨도 슬픔도 느끼지만 거기에 집착하거나 빠지지 않고 흘러가게 두세요. 저항하지 않으면 움직임은 적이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이 돼요. 생각이 곧 명령이라는 착각을 버리면 내면의 저항은 사라져요. 생각은 그저 제안일 뿐이니 내가 마음에 드는 것만 골라 잡으면 돼요. 무엇에 에너지를 쓸지는 전적으로 나의 권한이자 즐거운 선택이에요. 시끄러운 생각들에게 권력을 주지 말고 내가 선택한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세요. 방 안의 모든 소리를 없앨 필요 없이 내가 듣고 싶은 음악만 들으면 돼요. 자각의 목소리는 언제나 고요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와요. 살아있고 깨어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쁨은 충분히 넘쳐 흘러요. 상황이 아니라 존재에 뿌리 내린 기쁨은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요. 삶을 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믿으니 더 친절하고 관대해질 수 있어요. 믿음은 순진한 게 아니라 두려움 없이 마음을 활짝 여는 용기예요. 나는 부서지기 쉬운 존재가 아니라 삶을 다 품을 만큼 넓은 존재예요. 제10부 다 이루어졌으니 이제 축배를 들어요. 의심하는 생각이나 비판하는 목소리는 내가 아니니 그냥 지나가게 두세요. 나는 그 모든 것을 지켜보는 넉넉하고 넓은 자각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 자각의 상태에서 마지막 찌꺼기 같은 노력조차도 편안하게 사라져요. 고요함을 유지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이 고요함이 나를 안아주니까요. 주위가 산만해져도 괜찮아요. 자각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기다려요. 산만함을 알아차리는 순간 나는 이미 다시 깨어난 상태로 돌아온 거예요. 소중한 것은 잃어버릴 수 없으며 잠시 잊었을 뿐 금방 기억해낼 수 있어요. 지금 느끼는 평화와 자유는 내가 밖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원래 내 거였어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못 봤을 뿐 이제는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요. 스스로를 감시하거나 평가하지 않아도 의식은 그저 존재하며 빛나요. 삶은 자연스러운 리듬을 찾고 나는 더 많이 웃고 더 잘 듣게 돼요. 특별한 일이 없어도 평범한 순간들이 보석처럼 반짝거리며 다가와요. 편안함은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저항이 없는 상태라는 걸 기억해요. 강물이 바위를 피해 흐르듯 우리도 유연하게 삶을 타고 흐르면 돼요. 억지로 도덕적인 사람이 되려 하지 않아도 명료함이 친절함을 만들어요. 인격을 고치려 애쓰지 말고 나의 본성이 저절로 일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거창한 결말은 없지만 가장 단순하고 진실한 나로 돌아오게 돼요. 경험 아래 숨겨진 고요한 중심에서 상상은 강박이 아닌 창조가 돼요. 믿음은 몸으로 느껴지고 감정은 명확해지며 현실은 그에 맞춰 재배열돼요. 더할 것도 뺄 것도 없이 나는 내 생각 너머의 온전한 존재예요. 마음은 적이 아니라 내가 너무 뚫어지게 쳐다봐서 부담스러웠던 친구일 뿐이에요. 이제 시야를 넓히면 생각은 그저 방 안의 배경음악처럼 편안해져요. 고칠 필요도 없고 개선할 필요도 없이 깨어있는 것만으로 완벽해요. 노력 뒤에 숨겨진 게 아니라 너무 가까이 있어서 몰랐던 보물을 찾은 거예요. 이제 억지로 답을 찾지 않아도 해결책이 저절로 굴러 들어와요. 우리는 생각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존재에 따라 사는 기쁨을 알게 되었어요. 세상이 부르면 기꺼이 나아가되 내면의 고요함을 품고 움직이세요. 이미 다 이루어졌으니 안심하고 지금 이 순간을 부자처럼 누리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창조자각의 큰 풍요를 가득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